자, 안녕하십니까. 백만 유튜버 목록TV입니다. 자, 오늘 우중런에 미친 사람들 모으고 계십니다. 이분들은 아, 열정은 벌써 최고입니다. 아, 자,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보십시오. 야, 집에서 놀면 뭐합니까? 아, 오랜만 선배님도 오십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어, 이분은 숨은 실력자. 마, 마라톤의 전설. 어? 인식이 형님 아니, 인식, 인식 선수 아니십니까?
그런 말 하면 안 돼.
어떻게 나오셨습니까?
아, 아 힘들어. 저기는 힘들어.
뭐어떻게 조깅이 지금 몇 분 있습니까?
저기는 힘들어. 5분 15초 페이스.
아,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아, 너무 힘들어.
조깅이 5분 15초. 아, 아, 국대, 국대. 국대를 발견했습니다. 아, 아, 자, 어딨어? 아, 저번에 보셨죠? 최고의, 최고의 마라토너 성남형님 보고 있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아, 방금 도착하였습니다.
꺼져 꺼져 꺼 이래요.
아카데미 마라톤 시작을 하고 오신 우리 진희 선수님.
아닙니다.
아, 아니군요. <laughs> 제가 봤습니다. 아, 이분은, 이분은 마라톤계의 전설, 기룬이 아닙니까? 아, 어디 클럽에서 활동하고 계시죠?
어, 모근옥 TV를 위해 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목록 좋아요 한번 해주십시오.
오직 오직 모근옥.
아, 아직 모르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아직, 오케이, 좋습니다.
파이팅!
어! 박 감독님! <laughs> 박 감독님 오늘 나오시군요.
아, 제가 카메라 들까요?
아, 네, 네, 뭐, 자, 목록TV 구독, 좋아요. 달려! 달려!
자, 카메라 감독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노TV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아,
아 바쁘세요.
송훈이, 송훈이,
하는 거 많아서.
어, 잘 나오니?
아, 멋있습니다.
어.
야, 너는 카메라 앞으로 흘러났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노노TV 구독, 좋아요.
구독자 몇 명이야?